여러분 안녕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화장품이 아닌 조금 특별한 아이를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여기 작업하는 메이크업하고 뭐 유튜브도 찍어서 올리는 저희 화장품 작업실이고 수업도 하는 곳이죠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스마트 원액기입니다. 이 제품 뭐 중국 관광객분들도 와서 많이 사간다고 하고, 왜 과일 넣어서 직접 즙을 짜먹을 수 있는 그런 기계죠. 상당히 고가하고, 근데 이 원액기는 그냥 원액기가 아닙니다, 여러분. 바로 인바디가 돼요. 여러분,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이런 거 드시는 분들이 뭐 저도 그렇지만 건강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시고 몸매 관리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, 그리고 체지방을 사실 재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뭐 그렇다고 공복에 헬스장을 아침에 가서 굳이 재긴 그렇고, 그잖아요? 근데 이거는 모바일로 그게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 스마트 원액기의 특이점은 이 어플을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. 이 엔유씨 뭐 요거 헬스 프렌드 스마트 주서라고 보이는 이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체성분 측정이 나옵니다. 어머, 내 키랑 나오네. 그래서 <laughs> 키랑 몸무게를 입력을 하고요. 다음 단계 이동스 하면 뭐, 예, 유지 수치 변화, 측정 조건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다음 단계로 이동. 자, 측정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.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측정을 한번 해볼까요? 여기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기계예요. 기계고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뿅 열립니다. 여러분, 요게 뿅 열린 상태에서 제가 엄지랑 검지를 두면 돼요. 엄지랑 검지로 보면 한번 해볼게요. 측정하기 누르고. 쉽지 않아. 자, 엄지랑 둘째로 잡았어요. 보이시죠? 스타트. 자, 측정 중. 뿅. 뭐야, 왜 이렇게 금방 되죠? 자, 뿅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? 보시면 뿅. 세제, <laughs> 저예요. 날씬한 체형의 몸짱입니다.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추천 주스와 운동을 참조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하 적정 이상으로 나오는데, 어머, 제 체중 나오고 근육량, 체지방량. 제 물 많이 먹어서 수분량이 상당히 very very 많아. 무기질량, 체질량 지수, 체지방률은 조금 적고 기초대사량이 상당히 높네요. 저 운동을 많이 못했는데. 그리고 신기한 거는 추천 주스가 나와요, 여러분. 여기서 이렇게 갈아 먹을 수 있는 사과, 당근, 브로콜리가 있고, 또 뭐가 있냐? 퍼플 스무디. 저거는 뭐 약간 보면 좀 거의, 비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요. 추천 식단도 나옵니다. 별게 다 나오네. 조식은 350kcal로 먹어라. 시금치 나물 잡곡밥. 중식. 아, 중국 음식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
닭가슴 고추장 볶음. 사실 저는 제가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지방 우유 또 싫어하는데, 어쩌죠? 네. 운동하러 가기. 근육량 좀 더 늘리래요. 상체, 하체, 코어, 알지. 좋아. 전체 체형 정보 한번 볼까요? 근육질은 사실 아닌데. 예, 좋게 나왔어요. 비만형, 보통 체형, 마른 비만, 마른 체형. 오케이. 검사지 출력도 되나? 네, 지금 인쇄재가 없어서 안 되지만 목표 달성률, 목표 설정 좀 해볼까? 어머, 어머. 지금 현재 제 체중을 살짝 가려보고 현재 체지방률이 18.6%인데 조금 더 높일 수 있겠죠. 한 15%. 근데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 좋을 거라는 거. 보통은 이 인바디 한번 재려면 보건소에 가거나 헬스장에 가거나 그래야 되는데 우리 이 든든한 원액기 얼마나 이쁩니까? 이거 하나로 이렇게 내 건강 상태를 한꺼번에 볼 수가 있고, 또 저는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운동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쭉쭉 나오겠죠? 짱입니다. 최고예요.